私や妻が関係していたということになれば、これはもう私は総理大臣も、それはもう間違いない。総理大臣も国会議員も辞めるということは、はっきりと申し上げておきたい。
안녕하세요. 동경언니입니다. 2017년부터 2018년에 걸쳐 일본을 뒤흔들었던 모리토모 학원 스캔들이 현재 또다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모리토모 학원 스캔들이란 2016년 일본 정부가 오사카의 국유지를 누가 봐도 비정상적인 감정가의 8분의 1이란 매매가로 모리토모 사학재단에 팔았던 사건입니다. 감정가격 9억 5,600만 엔의 국유지가 8억 엔 넘게 할인된 1억 3,400억 엔으로 매각된 것입니다. 이러한 특혜 매각 의혹과 함께 아베 총리의 부인인 아키에 씨가 이 국유지에 들어설 초등학교의 명예교장에 취임한 사실도 드러나 모리토모 사학재단과 아베 정권의 유착관계가 주목을 받았습니다. 모리토모 학원에 대해 잠깐 설명하자면 통학원 소학교는 아베 총리 이름을 따서 아베 신조 기념소학교라고 명명됐으며 일제시대 군국주의 교육을 내걸고 있었습니다. 또한 모리토모 학원이 이미 운영하고 있던 스카모토 유치원에서는 원아들이 일왕을 숭배하는 교육칙어를 매일 아침마다 읽거나 일왕을 위해 목숨을 바치자는 내용의 군가를 부르기도 했답니다. 심지어 유치원 원장은 평소부터 원아들과 그 보호자들에게 중국인과 한국인은 나쁜 사람들이다, 거짓말쟁이다 라고 말하면서 중국과 한국에선 역사 교과서를 통해 거짓말을 가르쳐 일본을 악자로 만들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었습니다. 유치원뿐만이 아니라 시대착오적인 군국주의 교육을 주입시킬 소학교 건설이 아베 정권 주도하에 진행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국유지 헐값 매각과 관련해서는 일본 재무성이 매각 관련 문서에 포함되어 있던 아키에 씨와 자민당 정치인 관련 부분을 삭제하는 등 공문서를 사후에 조작한 사실까지 드러나 큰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공문서 조작 사실이 2018년 3월 이틀 아사히신문에 보도된 지 닷새 뒤 한 남성이 스스로 목숨을 끊게 되는데요. 이 남성은 공문서 조작에 강제로 동원된 긴키 재무국 직원 아카기 도시오 씨였습니다. 당시 그의 나이는 54세. 그가 남긴 유서와 수기가 최근 2년 만에 공개되어 모리토모 스캔들이 다시금 화두에 오르고 있습니다. 모리토모 사안은 모든 게 본부의 지시다. 본부가 처리 방침을 정하고 거짓에 거짓을 덧씌웠다. 본부는 도망치고 긴키 재무국이 책임을 졌다. 무섭고 무책임한 조직이다. 이것이 재무관료 왕국, 마지막에 꼬리가 잘리는 건 하부 조직이다.
아카기씨가 남긴 유서에는 모든 것이 재무성의 지시였다고, 또한 학원을 우대한 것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는 부분에 대한 수정은 재무성이 지시했고 현장에선 저항이 많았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지시를 내린 재무성이 책임을 피해간 데 대해서는 무섭고 무책임한 조직이라며 마지막에 꼬리가 잘리는 건 하부 조직이다고 비판했습니다. 아카기씨의 유서는 잡지 슈칸분슌 2020년 3월 26일호에 전문 게재됐는데요. 그 기사가 큰 반향을 일으켜 잡지가 완판이 되자 인터넷상에 전문 공개돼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런데 재무성이 거짓말을 거듭하여 공문서를 고친 것은 아베 총리의 결정적 말실수가 계기였다고 많은 언론이 지적하고 있습니다. 아베 총리는 모리토모 스캔들이 거론된 당시 나 자신이나 아내가 관여했다면 총리도 국회의원도 그만둔다고 국회에서 말했는데, 일이 점점 커지자 아베 총리가 관여한 사실을 덮어놓기 위하여 공문서 조작극까지 벌어졌다는 지적입니다.
私や妻が関係していたということになれば、これはもう、まさに、これはもう私は総理大臣も、それはもう間違いない。総理大臣も国会議員も辞めるということは、はっきりと申し上げておきたい。
이 같은 가운데 아카기씨의 부인은 남편의 죽음의 진상을 알고 싶다며 나라와 재무성 당국자를 상대로 3월 18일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일으켰습니다. 하지만 아베 총리와 아소 다로 부총리 겸 재무장관은 이 사건과 관련한 재조사는 안 하겠다고 국회에서 답변해 아카기씨 부인의 요구를 물리쳤습니다. 이에 실망한 아카기씨 부인은 3월 27일부터 모리토모 스캔들 재조사를 요구하는 온라인 서명운동을 벌여 참동자 수는 3월 31일 현재 25만 명을 돌파하여 여론을 움직여가고 있습니다. 현재 아베 총리 사퇴론이 슬슬 커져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까도 언급했지만 자신이 관여했다면 총리직을 그만둔다라고 한 아베 총리 과거 발언 때문인데요. 고이즈미 준이치로 전 총리도 3월 31일 발간된 주간지 슈칸 아사히에 실린 인터뷰에서 아베 총리는 사학비리에 대해 책임지고 총리직에서 물러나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